거 하나 찍어야겠다. 이거 인스타 올릴 거 아니잖아.
나 올릴 수 있는데?
진짜?
저 준비 완료. 시작.
오, 대단했는데? 나 여기.
나도. 해주고. 여기 완전 단독 무대잖아, 만약에 춤추면. 한번 먹어볼게요. 찍어서.
뜨거워.
맛있어.
넣자. 반반 정도?
이렇게 말아서 난 여기다 넣어야지. 이거 새우 완자 여기 유부에 넣어주세요.
뜨거워? 아니거든?
어? 어? 나 뭘 먹고 감탄한 거야?
모르겠어.
다시 넣어도 돼?
어. 그러면은 어떻게 넣어야지?
개맛있어.
맛있어? 다 시켰어?
훨씬 맛있어. 다르지?
응. 여기 있다.
개맛있어. 감사합니다.
이거를 넣어서 한 3, 5분 정도 새우 완자 소스 찍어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맛있었어.
응.
몰라. 맛있어? 맛있지? 토마토 맛있지?
아, 야, 개맛있어.
근데 다른, 나는 괜찮은데? 난 나중에 또 올 것 같은데?
나도야. 나 방금 너한테 그 말 했어. 너 조심해라.
왜?
그냥 조심하라고. 나도 조심할 테니까.
흘렸어, 연우야. 아, 여기.
이제 옷에 이거 마구 튄대.
그만 먹어야 돼. 그러면 이 두부 자체 맛있어? 더 넣을까?
응, 와.
넣어.
아, 소스가 미친놈이네. 나 소스 개 좋아하거든?
근데 우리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응. 개맛있어.
더
잡아줄 생각 있어?
그죠? 아, 눈물이 나요. 응.
맛있어요. 아, 토마토탕이 진짜 맛있어. 뜨거워.
아, 눈물 나와.
맛있어서?
어. 뜨거워서.
뜨거워. 오, 감동.
이건 먹어볼래?
뭐? 뭔데?
쏨비 소스. 그냥.
이영기.
어딨어? 내가 만들어 올게.
이게 더 맛있는데? 얘가 미친놈인가? 이 새끼가 미쳤는데? 익지 않았어? 이것도 익지 않았을까?
응.
잘 잘라.
와.
오, 맛있다. 아, 더워.
나 너무 뜨거워. 와, 뭐야?
줄넘기도 하시겠네.
감사합니다.